남편에게 전화가 왔다. 뭐 샀어? 백이십만 원 결제가 됐는데? 아, 내가 싱가포르 집 그냥 본 거야. 돈 나가는 건 아니야. 내가 체크인하면 나갈 거야. 그래? 그런데 카드 결제 문자가 왔어. 나는 육아휴직 중이다. 현재 경제활동을 하지 않고 있고 남편의 카드를 사용하고 있다. 그래서 카드를 사용할 때마다 남편에게 문자가 간다. 남편의 전화를 받고 숙소 예약 사이트를 들어가서 다시 읽어봤다. 그런데 헉! 체크인이 되면 호스트에게 돈을 준다는 내용을 중개업체에 대한 내 결제가 체크인이 되면 된다고 잘못 이해한 것이다. 나의 무지함과 신중하지 못한 행동으로 구경하면서 눌렀던 다음, 다음으로 집 구경한 지 삼십 분 만에 삼십 박의 요금이 이미 결제가 되어버린 것이다. 숙소의 위치를 살펴본 것도 아니고 다른 나라에서 한 달을 살 아무 계획도 없이 그저 누군가 이백만 원도 안 되는 돈으로 뉴욕에서 한 달 살 수 있다라는 말에 나도 아이들과 한 달 다른 나라에서 살아보고 싶다는 생각을 했다. 그럼 어디서 한 달을 사는 게 현실적으로 가능할까? 아이들과 함께 생활하는 곳이니만큼 무엇보다 안전한 나라여야 한다고 생각했다. 친정아버지 칠순으로 다 함께 여행을 가봤던 싱가포르가 떠올랐다. 싱가포르라면 치안도 괜찮고 대중교통이 잘 되어 있어 차 렌트 없이 여기저기 아이들과 찾아다니기 괜찮을 것 같고 그나마 영어를 사용하는 곳이라 낯설지만 아이들과 한 달 살아보는데 덜 두려울 것 같았다. 이런 마음으로 싱가포르 집을 구경했다. 언젠가 한다면 여기서 한번 해볼까라는 막연한 한달살이 동경의 마음으로 집을 구경했을 뿐인데 구경한 지 삼십 분 만에 렌트비 결제가 되다니. 너무 당황스러워 어지럽고 머리가 새까맸다. 그래서 바로 취소 버튼을 눌렀다. 허! 그런데 또 이상하다. 난 취소했는데, 취소 버튼을 눌렀는데 환불이 안 된다. 이제야 숙박비 규정을 읽어봤다. 이십팔 박 이상은 장기 숙박으로 한 달치 숙박비가 보증금으로 되어 환불이 안 된다는 것. 이것도 취소 버튼을 누른 후에 알게 됐다. 육아휴직으로 경제활동을 하지 않는 백수인 내가 한 시간도 안 되는 사이 백이십만 원을 그냥 날려버리게 되니 앞이 캄캄했다.
업체의 사정에 얘기하고 울먹이며 사정했다. 한 시간도 안 돼 결제와 취소가 이루어졌어도 한 달 숙박비를 지불하는 것이 규정에 맞긴 하지만 업체에서도 결국 나의 당황스러운 상황을 이해해주고 다시는 이런 신중하지 못한 행동을 하면 안 된다는 약속과 함께 어찌어찌 취소를 취소하고 예약 상태로 바꿔졌다. 이렇게 의도치 않게 어리버리하게 마침내 마음속에 품고만 있었던 만 다섯 살, 만 일곱 살 두 아이들과 다른 나라에서 한 달 살기가 실행으로 옮겨지게 됐다. 회사를 다니는 중에 박사과정을 시작하며 첫째 아이를 임신하고 박사과정 수료를 위해 시험 준비를 하며 둘째 아이 출산을 했다. 잦은 출혈과 기절에도 불구하고 회사 출근과 박사과정, 육아 등으로 쉬지 못했다. 아이들은 엄마 뱃속에 있을 때도 엄마 배 밖으로 나와서도 여유롭게 숨을 쉬어보지 못한 것 같다. 늘 빨리빨리 서두르도록 채근당하며 여유를 부리지 못했던 아이들과 언젠가는 무언가를 해야만 해 라고 바라보는 부담스러운 시선이 없는 낯선 곳에서 진정한 자유와 여유, 행복을 누리고 싶었다. 사실 육아휴직을 한 상태이지만 온전히 아이들을 보지 못했다. 첫 아이 초등학교 입학 때를 위해 아껴두었던 육아휴직은 원래의 계획과 달리 고심하고 새벽부터 지원해 어렵게 들어간 유치원이 폐원 예정 통보를 받으며 갑자기 시작되었다. 어찌 시작되었건 육아휴직 상태인데 육아휴직 들어온 이후 지금까지 온전히 아이들을 보지 못했다. 유치원 폐원을 막고자 매일같이 회의하고 칠 년째 부담을 주던 박사 논문을 본격적으로 쓰기 시작하며 아이들에게 계속해서 조금만 기다려줘를 강요하게 되었다. 엄마가 이거 끝내고 맘 편히 너희만 봐줄게로 아이들에게 기다림을 강요했다. 아이들에 대한 미안함으로 아이들이 있는 시간에는 가능한 논문을 쓰지 않았으나 논문이라는 것이 집중적인 노력의 시간이 절대적으로 필요하기에 밤과 주말에는 거의 꼼짝 않고 매달린 결과 원래 있던 저혈압에 더해 족저근막염, 골반관절염, 어깨 근육 파열, 비문증 등등 온갖 병을 얻고 첫째 아이는 초등학교를 입학하게 되었다. 그렇게 미루고 미루던 아이들과 시간을 온전히 만끽하고 싶다는 꿈의 실현이 어처구니 없는 무모한 숙소 결제 덕분에 눈앞에 다가온 것이다. 하루 스물네 시간 온종일 아이들과 온전히 자유롭게 보내고 싶다는 소박한 꿈을 실현할 기회가 무지한 실수로 이렇게 오게 됐다.